안녕하세요. 스마트폰 전문 강사 강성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에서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카카오맵에서 길을 찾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맵은 대한민국 국민의 대다수가 사용하고 있는 국민 어플 카카오톡과 연계하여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길 찾기를 하기 위해 미리 위치 정보를 켜고 카카오맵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의 홈 화면에서 카카오톡을 찾아 터치합니다. 나타난 화면의 하단 우측에서 더보기를 누릅니다. 다음 화면에서 하단 우측의 전체 서비스를 터치합니다. 전체 서비스에서 화면에 손가락을 대고 위로 드래그하면 카카오에서 카카오맵 앱이 보입니다. 보이는 카카오맵을 터치하면 현재 나의 위치가 표시된 주변의 지도가 나타납니다. 먼저 내가 찾아갈 목적지를 정하고 상단의 검색창에 목적지를 입력한 후 화면의 우측 하단에서 길찾기를 터치하면 됩니다. 그럼 연산역에서 범어사까지 길을 찾아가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화면의 상단 검색창에 범어사 주차장을 입력한 후 하단의 우측에 있는 길찾기를 누릅니다. 위쪽 칸에는 현 위치가 나타나고 아래 칸에는 범어사 주차장이라고 나타납니다. 출발지 입력란에 나타난 현 위치 부분은 터치하여 출발지를 수정해서 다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위쪽 출발지를 연산역이라고 수정하고 나면 바로 연산역에서 범어사까지 가는데 걸리는 소요시간, 지하철과 버스 노선, 가는 경로, 요금 등의 정보가 나타나므로 출발 전에 미리 교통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는 화면에서 대중교통 이용 시 정보가 표시되어 나타납니다. 대중교통 정보에 나타난 여러 가지 경로를 터치해 보면 경로 지도, 거리, 소요시간, 지하철과 버스 노선 번호, 요금 등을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화면을 위로 천천히 드래그해 보면서 더 많은 교통 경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추천해 주는 여러 가지 교통 경로 중에서 내가 이용하고 싶은 가장 편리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교통 경로의 제일 아래쪽에 카카오 택시를 타고 갈 경우에 걸리는 시간과 거리, 요금이 나오고 오른쪽에는 카카오 택시를 바로 호출할 수도 있으니 참 편리한 세상입니다. 상단의 승용차를 터치하면 승용차로 갈 수 있는 경로를 보여주며 안내 시작을 누르면 내비게이션이 열리고 주행 안내가 시작됩니다. 도보를 누르면 걸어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해 줍니다. 가까운 거리는 도보로 걸어서 가시면 운동도 되고 건강에 도움도 주겠지요. 자전거를 누르면 자전거 도로를 이용해서 갈 수 있는 경로를 안내해 준답니다. 다음으로 카카오맵의 홈 화면에서 상단 검색창의 좌측에 보이는 메뉴를 눌러보면 여러 가지 메뉴가 보이는데 여기에서 지하철 노선도를 눌러봅니다. 지하철 노선도가 나타나는데 우측 상단의 수도권 지역명을 화살표를 눌러 부산으로 선택하면 부산 지역의 지하철 노선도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내가 가야 할 목적지를 정하고 지하철 노선도를 보면서 상단의 검색창에 역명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광안역에서 부산역까지 가기로 정했다면 상단 검색창에 출발지 광안역을 입력합니다. 위쪽 칸에는 출발지 광안역이 입력되고 아래 칸에 도착지 부산역을 입력합니다. 바로 최단시간으로 갈 수 있는 교통 경로를 보여줍니다. 소요시간 삼십오 분, 환승 일 회, 요금, 교통 경로 등을 알려줍니다. 경로가 나타난 화면을 터치해 보면 가는 경로를 좀 더 상세하게 미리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카카오맵으로 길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일상생활에서 많은 도움이 되시고 자주 활용하셔서 더욱 스마트한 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함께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